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가 또다시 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반갑고 기분 좋은 소식 정리하고 해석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나온 뉴스 중에서 반가운 소식을 좀 정리하고 해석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이 소식을 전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식은 오늘 나온 뉴스는 아니에요. 임영웅이 삼월에 가수 브랜드 평판 지수에서 방탄소년단을 누르고 일 위를 하지 않았습니까? 자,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 전체 가수입니다. 임영웅이 일 위, 이 위가 뉴진스, 그리고 삼 위가 방탄소년단인데 이거는 엊그저께 나온 뉴스예요. 이미 나온 뉴스인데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이런 멋진 칼럼이 있어서 이 부분을 좀 정리하고 해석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한국에서는 방탄소년단이 임영웅을 이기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라고 하는 아주 흥미로운 칼럼을 써서 이 부분을 좀 정리하고 해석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경북매일의 김진구 고문이 쓴 칼럼인데요. 이 칼럼을 어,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왜 방탄소년단은 임영웅을 이기지 못할까? 한마디로 말하면요, 영웅시대가 있어서 이기지 못한다고 이렇게 예, 글을 쓴 거예요. 직접적으로 영웅시대를 거론하지 않았는데 이 분석이 뭐냐면요. 일전에 어, 인기조사, 한국갤럽에서 인기조사를 했는데요. 사십 대를 기준으로, 사십 대를 기준으로 사십 대 이하에서는요, 방탄소년단이 이십구 점 삼 퍼센트로 인기 순위에서, 인기에서 일 위를 차지했고요. 사십 대 이상에서는 임영웅이 삼십삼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어요. 인기수, 인기 조사에서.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인구 분포예요. 인구 분포가 한국은 지금 역 피라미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십 대 이상에서 임영웅이 삼십삼 퍼센트지만 더 많은 숫자를 갖고 있는 것이 한국 인구 분포거든요. 사십 대 이하보다도 사십 대 이상이 더 많은 인구 분포를 갖고 있기 때문에 방탄소년단이 한국에서는 임영웅을 이기지 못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요, 영웅시대의 구성이요, 사십 대 이상이 주를 이루기 때문에, 영웅시대가 있기 때문에 방탄소년단은 임영웅을 이기지 못한다는 내용의 그런 칼럼을 쓴 거예요. 물론 여기에는 영웅시대랑 직접적으로 이야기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것을 다시 해석하면 그렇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흥미로운 칼럼을 써서 이 부분을 정리하고 해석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김진국 고문은 지금은 경북매일의 고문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유명한 언론인입니다. 중앙일보에서 여러 가지 활동을 했던, 여기 보이시죠? 서울대 정치학과를 나왔고 중앙일보에서 이렇게 논설 주간까지 지냈던 김진국 고문이 이런 칼럼을 쓴 거예요. 그래서 흥미로운 칼럼이어서 정리하고 해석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또 이런 기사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임영웅은요, 자나깨나 영웅시대예요. 영웅시대 생각뿐이다 라고 하는 이런 기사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요, 지난 삼월 일일에 영화를 개봉했을 당시에 어, 무대, 감사 무대 인사를 하면서 이렇게 멘트를 하지 않았습니까? 가슴이 벅차서 눈물이 날 것 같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말하자면은요, 임영웅과 영웅시대는요 하나예요. 가족이에요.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기사가 있고요. 그리고 또 반가운 소식은요, 이게 있습니다. 임영웅의 유튜브 내에 무지개 콘서트 영상이요, 천삼백만 뷰를 돌파했다는 반가운 소식도 있네요. 임영웅 황금 골반 튕김 춤이 이렇게 또 인기 있는 영상이 되고 있다는 반가운 소식도 함께 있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흥미로운 기사가 나와 있네요. 드라마를 같이 보고 싶은 남자 트로트 가수 일 위를 차지했어요. 텐아시아가 조사를 했는데 드라마를 같이 보고 싶은 남자 트로트 가수는 누구인가라고 하는 조사에서 임영웅이 일 위를 차지했다는 반가운 소식인데요. 이것뿐만 아닙니다. 자, 이런 기사도 있습니다. 야구 경기를 함께 보고 싶은 남자 트로트 가수에서 또다시 임영웅이 일 위를 차지했는데 지금 한국 야구가 시범 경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월 일일부터는 본 경기에 들어가는데 본격적인 야구의 시즌이 돌아왔는데요. 야구 경기를 함께 보고 싶은 남자 트로트 가수 부분에서도 임영웅이 이렇게 일 위를 차지했다는, 그만큼 인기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런 소식도 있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 안에 들어가면요, 구독자가 백사십팔만이고요. 쇼츠의 구독자를 한번 볼까요? 쇼츠의 구독자는 이십팔만 칠천이네요. 그리고 영화관 습격 사건이죠. <laughs> 무대 인사 비하인드 이 영상이 또 이렇게 업로드 사 일 만에 육십사만 뷰를 찍고 있다는 반가운 소식도 있고요. 누적 조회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적 조회수를 보면요, 십구억 사천을 넘겨서 십구억 사천사백을 지금 돌파하고 있다는 반가운 소식도 함께 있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면요, 이렇습니다.
지금 임영웅의 영화가요, 어, 누적 관객 수가 이십이만을 돌파하지 않았습니까? 어, 이십이만 칠천 명을 어, 기록하고 있어서 임영웅의 아임히어로 더파이널 영화가요, 흥행순위에서 지금 사 위를 차지하고 있어요. 어, 흥행순위에서 어, 방탄소년단의 콘서트 영화가 일, 이, 삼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 삼 위가 이십삼만이거든요. 누적 관객수가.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 조만간, 어, 아임히어로 더파이널 영화가 흥행순위에서도 삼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요. 일 위가 삼십사만이에요. 누적 관객수가. 그리고, 어, 이 위가 삼십일만이기 때문에 아, 더 파이널 영화가 언제까지 상영될지는 모르겠는데요. 이번 주까지가 사 주차거든요. 사 주차. 그리고 다음 더 연장이 된다면은, 어, 흥행순위에서 삼십일만도 넘기고 삼십사만도 넘길 가능성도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자, 흥미로운 기사 이겁니다. 왜 방탄소년단은 한국에서는 임영웅을 이기지 못할까? 한국에서요. 세계적으로는요, 방탄소년단이 역시 일 위예요. 그러나 한국에서 방탄소년단 임영웅을 이기지 못하는 것은 확대 해석하면 영웅시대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 다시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인구 분포 부분에서요, 사십 대 이상이 많이 차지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임영웅의 인기가 있는데 이 사십 대 이상의 인구 분포에서는 영웅시대가 있기 때문에 말하자면 방탄소년단은 임영웅을 한국에서는 이길 수 없다는 흥미로운 칼럼이 있어서 이 부분을 좀 정리하고 해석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해가 되시죠? 그렇습니다. 한국에서는 대한민국의 최고의 대세, 최고의 가수는 임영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칼럼이 있어서 이 부분을 정리하고 해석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